풍년이 들어도 쌀값은 떨어지고 정부의 대응은 오리무중이고 한마디로 우리 농업과 농촌을 생각하면 암울할 뿐이지만 한 연구기관의 세미나에서 제시된 농정 패러다임의 변화와 지역농업의 방향에서 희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농정은 국제적 추세를 반영하여 정책을 추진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와서는 오히려 세계적 추세에 역행하는 퇴행적 근대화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는 지적과 아울러 다음과 같은 패러다임의 전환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대화는 탈근대화로, 경제성장은 삶의 질로, 생산성 증대는 환경 보존으로, 소득 증대는 사회적 연대로, 중앙통제는 지역 분권으로, 성장산업은 다양한 산업으로, 대규모 농장은 소규모 가족농장으로 패러다임의 전환을 요구하고 있듯이 농업과 농촌을 바라보는 틀을 바꿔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봅시다.